여러분, 요즘 재림 성도라고 하면서 재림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안 하는 것 같은, 아직도 예수님이 재림하실 날이 아직도 먼 것처럼 우리가 느끼고 사는 요즘 시대에 어느 누구도 재림에 관한 그러한 말씀을 주시는 그런 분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좀 제가 좀 마음이 아프지만 오늘 이 재림을 준비하는 성도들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한 시간 동안 은혜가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사야 1장 10절로부터 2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사야 1장 10절로부터 20절에 있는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그 다음에 16절로 지나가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업을 버리며 악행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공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키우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오늘 이사야서에 있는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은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을 여기에 말씀을 하시면서 이 이사야 1장 10절로부터 20절에 있는 말씀의 전반부는 범죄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을 예언했습니다. 후반부는 장차 메시아가 도래할 때에 이스라엘이 회복되리라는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입니다. 택한 백성에게 너희가 범죄하였거늘 이제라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용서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백성들의 회개를 촉구하면서 끝까지 회개치 않는 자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셨습니다.
에스겔 34장 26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시되 복된 장마비를 내리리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얼마만큼 기다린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얼마 전 3박 4일 동안 사슴의 동산 가족 장막 부흥회에 다녀왔었습니다. 저는 그곳에 가서 그곳에서 나의 부족함을 알고 더욱 말씀의 갈급함으로 갈급함을 달래기 위해서 열심히 시간 시간 참여를 하였습니다. 훌륭하신 강사님들의 말씀에 처음에는 그냥 무덤덤하게 있었습니다. 다음 시간 다음 시간 지나면서 아, 아 하면서 아멘 소리가 나오면서 나의 부족한 생애가 부끄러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러 날 여러 해 동안 예수님을 기다리며 이때나 저때나 오실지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 중에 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날이 갈수록 해가 갈수록 나의 믿음은 무뎌만 가고 있는 것입니다. 내 자신이 한없이 부족함을 느끼며 변화가 도무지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제 자신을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없이 부족한 것뿐이었습니다. 조금도 변화되지 못했습니다. 회개하지 못했습니다. 나에게 교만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늘 변화돼야 한다고 말하면서 말입니다. 내 속에는 자아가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예수님이 주인이 되게 살지 못하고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곳에는 재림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전국에서 모여들었습니다. 그들은 모든 생계를 뒤로하고 말씀에 갈급하여 목마름을 축이기 위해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만나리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 의지하여 모두가 모였습니다. 여러분, 전심으로 주를 만나기를 바라십니까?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날마다 깊이 겸비해지면서 말씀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받아들이고 말씀 앞에 온전히 굴복할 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만나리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가 이루어져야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성경적으로 잘 알고 잘 가르치고 기도를 유창하게 하여 자신이 거듭났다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생각을 버리고 더욱더 겸손하고 주님의 말씀을 우리 삶 속에 실천해 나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방법은 전심으로 예수님과 사귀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것, 자존심, 명예, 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겸손히 우리 주님만 내세우고 내 안에 주인으로 예수님이 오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탓하지 말고 내가 회개하고 내가 변화되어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 예수님은 내 곁에 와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전심으로 말씀의 은혜가 있으면 내가 생각하는 모든 것이 이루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호세아 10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의를 심고 긍휼을 거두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마침내 여호와께서 임하사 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에스겔 34장 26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며 내 산 사면 모든 것도 복되게 하여 때를 따라 비를 내리되 복된 장마비를 내리리라. 여러분, 장마비가 내리면 많은 피해를 보고 있지만 우리 마음 가운데는 성령의 복된 장마비가 말씀에 갈급한 심령에 퍼붓도록 복을 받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사야 44장 3절입니다. 대전에가 가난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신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내리리니. 우리 예수님은 메마른 땅에 단비를 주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이십니다. 바울은 비록 언어의 능력은 없지만 성령께서 그의 입술을 통해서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마른 막대기가 주의 종의 팔에 주어졌을 때 싹이 나고 열매를 맺은 것처럼 말 못하는 사람이 말씀에 섰을 때 그 말씀은 모든 사람의 심령을 울리는 말씀의 능력이 되었습니다. 메마른 땅에 두꺼운 흙을 일구고 새싹이 올라오듯이 우리 예수님은 마른 땅에 목말라 하는 이들에게 말씀의 물로 갈증을 해소하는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목마름의 갈증을 풀어줄 수 있는 복음의 말씀으로 그들에게 갈증을 풀 수 있게 할 수 있음을 내게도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35장 7절로부터 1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사랑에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이 못한 자는 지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된 것이라. 우매한 행인은 그 길을 범치 못할 것이며 거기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얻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얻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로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깨끗이 못한 자는 지나지 못하겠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택한 백성이 누린 구원의 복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2장 20절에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안에 예수님을 항상 모시고 예수님 맞이할 준비를 철저히 하십시다. 내 마음에 예수님이 주인이 되게 하십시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마음의 자아를 땅에 묻어버리고 온전히 변화되어야만이 예수님 맞이할 준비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십시오. 그는 하나님만이 길인 줄 알고 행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항상 너와 함께 하시리라는 말씀에 굳게 믿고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 무엇이든 할 수 있으며 그렇게 쓰임받는 사람이 되십시다.
인생의 조건도 포기할 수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 그들은 인생의 모든 조건을 포기한 사람들입니다. 나의 모든 것 중에 어느 하나라도 하나님에게만 쓰겠다는 말씀의 결심으로 그들은 나아갔습니다. 시편 144편 1절에 보니까 손가락 하나라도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으로 쓰겠다고 결심하십시다. 이러한 말씀이 바로 시편 144편 1절에 나옵니다. 손가락 하나라도 하나님께 쓰임받는 거라면 이 손가락 하나라도 쓰겠다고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유식하고 똑똑한 사람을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비천하고 무식한 사람들을 사용하셨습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음이 전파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진리의 빛을 받고도 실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영혼들을 받을 준비가 되었습니까? 우리가 준비되지 못하면 영혼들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연합하고 사랑으로 하나가 될 때 그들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못 보일 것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회복하십시다. 우리의 관심을 땅에 둘 것이 아니고 하늘에 두십시다. 오늘날 교회는 점점 노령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시골 교회나 도시교회나 몇 명 되지 않은 교회가 너무 냉랭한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교회가 살아있는 모습을 보여야 하는데 점점 냉랭한 모습 속에서 꺼져가는 촛불을 연상케 하면서 먼저 살던 집 옆에 감리교회가 있습니다. 그 앞으로 수요일 저녁이나 일요일에 교회 앞을 지나다 보면 장년부, 청소년부, 유년부 모두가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개혁운동이 일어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영월교회도 120명의 성도들이 나올 것 같으면 목회자 두 분이나 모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장년부, 청년부, 유년부 모두가 교회가 살아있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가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이사야 58장에 보니까 개인적 신앙의 참된 정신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사야 58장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58장 제가 띄엄띄엄 봉독을 하겠습니다. 크게 외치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날려 내 백성에게 그 허물을, 야곱 집에 그 죄를 고하라. 3절입니다. 이르기를 우리가 금식하되 주께서 보지 아니하심은 어찌미냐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심은 어찌미니까 하느니라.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찾아 얻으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다투며 싸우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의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 목소리로 상달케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것이 어찌 나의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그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나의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네 식물을 나눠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네 집에 들이며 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아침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료가 급속할 것이며 네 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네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에는 말하기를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주린 자에게 네 심정을 동하여 괴로워하는 자의 마음을 만족케 하면 네 빛이 흑암 중에서 발하여 네 어두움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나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케 하며 네 뼈를 견고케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13절입니다. 만일 안식일에 발을 금하여 내 성일의 오락을 행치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히 여기고 네 길로 행치 아니하며 네 오락을 굳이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네가 여호와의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서 높은 곳에 올리고 네 조상 야곱의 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이니라. 지금 우리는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미지근하여 덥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이런 우리에게 이사야 58장의 정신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2절에 보니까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의 규례를 폐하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겨하며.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거추장스러운 것은 무엇이든 버려야 하겠습니다. 빌립보 4장 13절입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성경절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는 말씀입니다. <coughs> 데살로니가전서 5장 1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고난 앞에서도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담아 하나님 같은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의지와 하나님의 뜻이 존재하도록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잘 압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예수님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생애에 예수님처럼 되는 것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을 예수님 자랑하는 일로 평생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야곱을 생각해 보십시다. 야곱의 역사는 죄에 빠졌다가도 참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사람들을 그분께서 버리지 않으신다는 보증입니다.
빛을 선한 사람들 상권 256페이지에 그러나 야곱의 역사는 죄에 빠졌다가도 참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사람들을 그분께서 간과하지 않으시라는 보증이 된다. 야곱이 자신의 힘으로 싸워서 얻으려고 하다가 놓쳤던 것을 얻은 것은 자신을 내맡기고 신뢰하는 신앙으로 말미암은 것이었다. 이리하여 하나님께서는 그가 갈망하던 축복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만이 그에게 줄 수 있다는 것을 당신의 종에게 가르치셨다. 말세에 사는 사람들에게도 이와 같을 것입니다. 위험이 저들을 둘러싸고 절망이 영혼을 억압할 때 저들은 오직 속죄의 공로에 의지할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든 무력하고 무가치한 가운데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신 구세주의 공로를 의지하여야 합니다. 이렇게 하고도 멸망하는 사람은 결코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길고도 검은 범죄의 목록이 무한하신 하나님의 눈앞에 있다. 그 기록은 완전하다. 우리의 죄는 하나라도 빠진 것이 없다. 그러나 옛날 당신의 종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신앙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것이다. 그분께서 약속하셨으니 당신의 말씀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야곱은 인내하고 결심하였기 때문에 승리하였습니다. 그의 경험은 끈질긴 기도의 능력을 증거합니다. 우리가 힘있는 기도와 불굴의 신앙의 교훈을 배워야 할 때는 바로 지금입니다. 그리스도의 교회나 그리스도인 개개인에게 온 가장 큰 승리들은 재능이나 교육이나 부나 인간의 힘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열렬하고 번민하는 믿음의 능력의 강한 팔에 매달릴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 기도의 밀실에서 얻어지는 승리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든 것을 기도의 밀실에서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승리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승리하시는 우리 영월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